신경과 근육, 즉 신경경의 협업 능력을 강화시키는 그것에는 바로 스프린트 인터벌이 최고입니다. 전신 운동을 했다는 근거는 바로 이 최대 심박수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옆 사람과도 대화를 못할 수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15초간의 전력질주, 45초간의 휴식, 이것을 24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신경과 근육의 협업 능력. 우리가 신체를 움직이게 될 때 첫 번째, 뇌에서 움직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 신경을 통해서 전달을 하게 되고, 그 전달된 신호를 받아서 이렇게 근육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서 PC만 하고 있다. 그러면 정말 손가락 근육, 팔 근육 일부 이런 부분만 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다른 근육들은 편히 쉬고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 근육과 신경의 협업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15초간의 전력 질주를 통해서 온몸이 운동하는 전신 운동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머리에서 자 이제 스프린트를 뛰어라고 명령을 내게 되면 우리 신경들이 그 신호를 받아서 온몸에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신체는 열심히 전력 질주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각을 통해서 점점점 거리가 가까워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두뇌가 아, 정말 성공적으로 전력 질주를 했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전력 질주, 왜 전신 운동이라고 하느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운동이 끝난 다음 <clears throat> 우리의 최대 심박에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즉 최대 심박에 도달했다는 것은 온몸의 근육을 사용했다는 것이고 아주 성공적인 스프린트 인터벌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우리의 신체에 불편한 곳이 한두 군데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신경의 문제, 두 번째는 근육의 문제, 세 번째는 두뇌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경이 끊어지면 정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극히 새로 재생이 되기도 합니다. 근육이 끊어지면 다시 잘 봉합하면 됩니다. 물론 근육만 끊어졌을 때는 쉽게 봉합이 되지만 근육과 신경이 함께 끊어지게 되면 재활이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뇌. 우리의 뇌가 움직이지 않으면 많은 뇌 질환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질병들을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단 하나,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두뇌, 신경, 그리고 근육의 세 가지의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